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찬양 예배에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곤고한 인생길을 주께서 지키시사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고, 저희들을 거룩한 능력의 장중에 두시어서 저희들이 이 세상의 풍파로부터 아버지 상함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저희들의 부족을 아셔서 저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남을 아버지 저희들에게 만족이라는 이름으로 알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마음을 들여서 기도했습니다. 저희들의 드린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받은 은혜에 감사 찬양을 올렸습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드려진 감사와 찬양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흥양하여 주시고 기뻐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버지 의롭고 아버지 하나님 빛나는 그 의로움을 아버지 저희들에게 비춰주셔서 저희들이 이 불의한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욥기서 1장 13절에 우리가 항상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가장 생각하는 게 누군가를 원망할 대상을 찾는 겁니다. 내 아버지가 능력이 부족해서 나한테 좀 돈을 팡팡 밀어주면 유학생활 하는데 문제도 없고 편하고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우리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좀 지극정성 기도도 많이 좀 하고 그렇게 해서 나를 출생시켜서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갖고 태어나게 했으면 공부하는데 머리 아플 필요도 없는데, 이런 생각도 가질 수 있습니다. 저도 주일부터 토요일, 주일, 어제 오늘 나흘 동안 계속 아파서 감기 몸살만 아니라 허리까지 아파서 저는 이중고를 겪었는데, 지금도 뭐 약 먹고 나서 이렇게 예배에 참석했는데, 가장 힘들고 아플 때, 어려울 때 누군가에게 짜증내고 신경질 나기 마련입니다. 사람이니까. 여러분들도 아프면 짜증나죠. 근데 그것을 이겨내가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그가 당한 환난을 보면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여러분들의 모든 소유를 다 잃었고, 또 욥은 동방에서 제일 갑부였잖아요. 이 세상에서 제일 갑부인 사람이 자기 모든 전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고, 또 그가 가진 자녀들 10자녀가 있는데 아들 7에 딸 3이었는데 10자녀가 한순간에 다 몰살해서 죽었다.
이런 비극은 없을 것이에요. 정말 사람이 당할 수 있는 비극 중에 가장 큰 비극을 욥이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욥의 신앙은 견고하고 요동이 없는, 흔들림이 없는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기서가 괜히 기록된 게 아니죠. 우리가 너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불이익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교제 속에서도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남보다 더 해야 되고, 남보다 더 참아야 되고, 남보다 더 그냥 지나쳐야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그냥 주먹 한 번 줘서 그냥 한 번만 때리면 다 쓰러질 텐데, 제가 주먹이 돌주먹입니다. 그래서 돌을 치면 돌이 깨집니다. 그렇게 훈련을 했던 주먹이었는데 한 방, 옛날 성격 같았으면 한 방이면 가는 사람인데 크리스찬이니까 Because I am the Christian, I cannot do what I want to do. Because will of God, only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오베이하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추구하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집에서 약 마시고 그냥 침대 누워서 그 전기 잠깐 틀어놓고 어떻게 해서든지 허리가 좀 반듯하게 펴져야 되니까 또 뭐 감기는 좀 낮은 것 같은데 허리에 담드는 게 이제 좀 풀려야 허리가 반듯해지고 어떻게 됐든 힘듭니다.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사명을 위해서는 목숨을 아끼지 않는 것. 그게 제가 가진 신앙이에요. 많은 생각을 했죠. 여기 오기 전까지. 옆에 있는 목사님한테 부탁도 할 수도 있고 전도사님 시킬 수도 있고 뭐 집사님 중에 한 분을 시킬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제게 주신 사명이니까 사명을 놓을 수는 없어요. 내가 숨이 멈추지 않는 이상은 내 사명은 내가 지켜야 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보면 맡기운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했어요? 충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셨어요. Everything. He supplied us. 모든 것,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향하여 그 인생의 여정을 가는, 신앙의 여정을 가는 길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아셨고 우리에게 준비해 주셨고 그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는 때로는 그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Misunderstanding이 많죠. 여러분들 친구하고 대화해 보세요. 굉장히 <laughs> 서로 언어 소통이 안 될 때가 엄청 많습니다. 이민 사회에서는 더 많아요. 여러분들이 미국에 이민을 언제 왔느냐에 따라서 이민 세대의 층이 다 달라집니다. 60년대에 오신 분, 70년대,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2010년 이후로 오신 분. 수준이 다 달라요. 그래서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우리 장수기 선교사님이 중국에서 10년 가까이 생활하시다가 한국에서 한 1년여 있다가 또 이 미국에 왔습니다. 도대체 선교사님 말씀에 못 알아듣겠다는 소리야. 한국말도 잘 이해를 못하겠고 영어도 잘 이해를 못하겠고 이제 중국말이 그래도 제일 많이 사용하는 언어니까 그래도 좀 understand. 이게 언어를 알면 알수록 쉬워져야 될 일이 언어를 알면 알수록 더 복잡해져서 같이 대화를 하는데 소통이 안 됩니다. 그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20살 때 저처럼 저는 미국에 20살 때 왔습니다. 20살 때 왔는데 그때부터 지금 30년 긴 세월을 저는 미국 땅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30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은 저하고 상관이 없는 분이셨는데 제가 미국 땅 오면서 교회 나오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지금 목사가 됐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너무나 어렵고 힘든 욥이 말하는 이런 화려한 생활을 체험은 못 해봤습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가 돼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을 만큼의 재산을 가져본 적도 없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도 다 그런 것 같아요. 저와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재산이 있어야 뭐 집 한 채 있을까 말까 그 정도 수준 갖고 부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최고의 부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미국 땅에서는 워렌 부페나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530억, 570억 달러인가 전에 보니까 570억 달러. 한 사람이 가진 재산이 570억 달러. 엄청나죠. 근데 멕시코의 갑부는 780억 달러인가 그러더라고요. 세계 최고의 갑부. 뭐 그 많은 돈이 있으나 없으나 별밥 먹고 사는 건 다 똑같은 것 같고 입을 옷도 똑같아요. 그렇다고 뭐 옷을 몇 겹이나 더 입겠습니까? 아무리 고급옷이. 여러분들이 아무리 먹어도 몇 끼나 더 먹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필요한 양만큼 공급을 충분히 해주십니다. 다만 우리가 받은 우리의 삶의 형태에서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욥은 자신의 본질을 알았습니다. 욥이 어떻게 나왔다고 그랬죠? 벌거벗고 나왔다고 그랬죠? 알고. 애기가 옷 걸치고 나온 거 본 사람 봤어요? 해외 특급 같은데 안 나오더라고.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다 뻘거벗고 탯줄 하나 달고 나오지. 거기에서 옷을 신알산 외투, 아간이 그것 때문에 확 반해가지고 자기 목숨을 바꿨는데 신알산 외투를 입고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버버리 힐스의 무슨 뭐 유명 brand name의 옷을 입고 나오지도 않았어요. 뻘거벗고. 그게 바로 인간의 본질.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무엇을 잡고 무엇을 얻기 위해서 보낸 것이 아니죠. 세상의 것을 탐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보낼 때 뻘거벗어 보냈습니다. 돌아갈 때는 어떻게 돼요? 뭐 억지로 죽은 사람 옷을 입히지만 실제로는 뻘거벗고 가는 겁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는 와중에 뭔가 우리는 탐욕이 많죠. 욕심이 많습니다. 육체의 정욕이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추구하고 얻고 그것을 획득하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사람을 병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어떻게 주시리라. 더해 주신다.
아멘.
플러스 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지금은 눈에 안 보이죠. 히브리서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11장 1, 2절에 보면 믿음은 보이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지금 볼 수 있는 시야를 무엇을 갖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갖고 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원망이 없겠죠. 하나님, why me? I'm sick and tired. 보통 미국 사람들이 쓰는 표현입니다. 일하다가 힘들면 I'm sick and tired. 그렇게 표현. 정말 아프고 힘들죠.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연구실에서 하루 종일 앉아서 그거 불꽃 보고 뭐 온도 측정하고 그것도 힘들고 뭐 유명한 사람이 돼도 힘들고 유명하지 않은 무명한 인생이 돼도 힘들고 사는 게 다 힘들어요. 인생을 고해라고 불교에서는 표현하잖아요. 고난의 바다라 되겠죠. 고통의 바다다. 그래서 고해라고 합니다. 살면 살수록 고해와 같아요. 세상이 평가하는 것은. 그러나 하나님과 with God we are different. 우리는 달라집니다. 변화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체인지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다른 어느 종파나 무슨 뭐 아무리 뛰어난 성현이 쓴 글이나 어떤 걸로도 해결되지 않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은 어떻게 찾아진다고 했죠.
아멘.
만나진다고 했죠. 열려진다고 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좋으신 아버지로 우리를 향하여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지금 욥은 왜 이 고통을 당해야 했죠? 아버지의 뜻이었죠. 아버지의 뜻이었죠. 아버지는 자기 자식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내 아들 욥을 봐라. 동방에서 이와 같이 훌륭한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온전하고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자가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근데 거저 그냥 그런 존재가 됐을까요? 아니죠. 봐라. 미리 얘기하고 있죠. 미리. 미리 칭찬을 하신 거예요. 욥의 고난 뒤에 받아야 할 칭찬을 앞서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욥이 어떤 고난? 전 재산을 잃는 아픔, 열 자녀를 잃는 아픔, 마누라로부터 저주받는 욕설을 듣는 그런 고심적인 것들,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계속적으로 너는 죄인이다, 죄인이다라는 비난과 조롱과 비속어를 받는 그 위치, 그리고 몸은 어떻게 종기가 나서 악창이 났다고 했죠. 종기가 나서 온몸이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다 곪아 터져가지고, 그래서 뭐예요? 질그릇으로 긁을 수밖에 없어요. 아주 초라한 모습의 욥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자랑했던 그 욥은 분명히 당대에 그와 같이 정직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자가 아니었는데, 없었는데, 욥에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욥의 형태의 모습은 어디까지 떨어졌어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최악의 상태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욥은 어떻다고요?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욥의 믿음입니다.
아멘.
공부 조금 하다가 일 조금 하다가 우리가 뭐 조금 그렇죠. 각 사람에게는 정말 십자가 무게만큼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길이 아까 말한 고해와 같다고 얘기한 거죠. 각자가 자기가 당한 상황이나 이런 이 삶의 그 진행 상태를 보면 여러분들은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보면 어떡할까? 여러분들 다 많이 산 사람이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보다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시작과 출생전과 우리가 죽는 그 시점과 또 천성문을 통하여 하나님 계신 곳에 다다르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그 하나님을 볼 때는 우습지. 야, 내가 너한테 어떤 걸 준비해놨는데. 어? Don't you know me? 어? 보통 미국 사람들은 Don't you know me? 날 모르나? 정말로 모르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자리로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가 이와 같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이와 같다. 자랑하고 싶은 게 아버지의 마음. 우리 지혜를 사랑하는 그 지혜 아버지의 모습을 딱 그 글에서 읽으면서 그게 부녀지간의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아버지와 딸이 그 정도 관계가 되었어요. 최고도 서로를 인정해줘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최고 좋으신 아버지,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아버지, 고난 속에서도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아버지, 나의 신음하는 음성을 들으시고 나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내가 지금 현재는 곤고한 위치에 풍랑이는 바닷속에 하나 조그만 그 돛단배 위에 앉아있는 나의 모습, 그런 환경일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사랑한다.
주여. 아멘.
나의 구원의 주 되신 여호와를 사랑한다.
아멘.
그 고백이 바로 오늘 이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내놓을 수 있는 고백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만 하나님 앞에 보이지 말고 그 삶을 주셔서 그 삶을 통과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딸임을 아들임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여러분들을 내 귀여운 딸들아, 세상에 어떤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딸임을 보이기를 원하는 거죠. 아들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왜 내게는 길이 안 열릴까? 왜 내게는 공부할 지혜가 부족할까? 왜 내게는 이런 건강이 없을까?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보고 그것만 보지 말고 그 이상의 것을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터치하고 있는, 나를 붙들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내가 죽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 대한 목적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내 얼굴에 담겨 있다면, 내 성품에 담겨 있다면 나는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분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살리려 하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유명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지혜롭게 하셔서 세상의 어떤 이들보다도 뛰어난 지혜를 갖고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 아멘.
제가 정신없이 그냥 이틀 동안 잠을 푹 잤는데 정말 아프고 뭐 코 질질 나고 티슈 박스 한 4-5 가스는 썼나 봐요. 하도 저가는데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힘들어도 마지막 순간에 일어나게 하시잖아요.
주님.
지난 주일부터 오늘 수요일까지는 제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힘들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이 자리에 세우시잖아요. 주일날도 세우셨고 오늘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거에 불순종하지 않고 그 길을 걷기를 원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붙드실 줄 믿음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힘 주실 줄 믿음입니다.
아멘.
내가 지금 쓰러지는 것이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 무릎을 굳건하게 세워주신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그게 우리 신앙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은 이 수요 찬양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욥의 믿음을 배우시고, 욥이 모든 것을 잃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잃지 않았어요.
아멘. 아멘.
와이프도 친구들도 가진 재산도 자녀들도 명성도 건강도 모든 것을 잃었지만 하나님을 잃지 않았어요. 그게 믿음입니다. 마지막까지 나를 지키는, 나를 붙드는, 나를 세우는 그 믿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믿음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쉼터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믿음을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고 힘든 것 때문에 하나님을 놓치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만 붙들면 다른 것은 다 해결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어려운 건강도 해결을, 하나님이 병을 고치시겠죠.
아멘.
전능하신데 못 고치면 전능이 아니겠지. 전능하시죠.
아멘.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활짝 활주로처럼 펼칠 분도 하나님이시지 여러분들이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들이 세상에 아무리 발벗고 뛰어보세요. 여러분들 뛰어난 사람들 수두룩합니다. 머리가 여러분보다 더 좋은 사람들, IQ가 좋은 사람 수두룩합니다. 다 여러분들이 해온 것 다 그 과정을 거쳐간 세상 사람들 수도 없이 많아요. 거기서 여러분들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계시면 어떤 세계 최강의 군대도 어떤 최고의 그 인재들도 여러분들과 견주어서 이길 수 있는 자가 하나도 없어요.
아멘. 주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놓치면 여러분들은 추락하는 비행기처럼 결국은 회복될 수가 없지만 하나님만 붙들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세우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지혜를 날마다 더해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믿음을 날마다 더 견고하게 세워주십니다.
주님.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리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아멘.
근데 믿음을 놓쳐버리면 그 길로 가다가 중도에서 하차하게 되죠. 그것처럼 비참한 사람들은 없습니다. 성경에도 나오는데 중도에 하차하는 사람들 가끔 있잖아요. 그런 분들 보면 참 괴롭습니다. 절대 중도에 하차하지 마십시오. 그냥 쉬러 가세요. 그냥 붙어만 있게 있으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곁에만 붙어만 있으세요. 그리고 그냥 그 어려움을 통과해 보세요. 그리고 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통과했으니까 통과한 사람에게는 믿음을 엄청나게 극대화시켜 준 겁니다.
욥이 고난을 통과했으니까 어떻게 됐죠? 갑절의 복을 받으셨죠. 가진 재산보다 더 두 배로 더블로 주셨어요. 엄청난 것을 주셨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녀들도 다시 다 주셨어요. 전에는 그렇게 뭐 세 딸이 예쁘다는 말이 그렇게 없었는데 세상에서 최고의 미녀 세 딸을 주셨어요. 욥에게 다시. 와이프도 남편에게 욕하고 막 이러던 와이프가 사랑스러운 와이프로 변해요. 친구들도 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되는, 결국 축복의 통로로서 욥을 사용하셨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고난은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도 고난을 다 주시기 원하지 않겠지. 그러나 그것이 없으면 여러분들의 빛이 안 나요. 그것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나가는 믿음이 생기죠. 고난이 있을 때 믿음이 커져갑니다. 엄청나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내가 살고 내일도 내가 사는 것이지. 하나님 없는데 어떻게 오늘, 내일, 모레까지 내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
또 욥이 통과한 고난의 믿음을, 그 연단받은 정금과 같은 믿음을 소유한 귀한 분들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 믿음의 복을 누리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욥의 아버지 믿음의 생활을 통하여 견고한 믿음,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믿음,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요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온전하고도 합당한 믿음을 우리에게 본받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2013년도 아버지 2월달이 돼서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합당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